대한민국 코미디의 역사 자체가 무너지고 있다. 개그의 대부 전유성이 위독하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웃음을 무기로 수십 년간 국민을 울리고 웃겼던 그가 지금은 산소 마스크에 의존해 힘겹게 생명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이다. 병실에서도 농담을 멈추지 않는 그의 모습은 가슴을 저미게 하면서도 마지막까지 희극인다운 선택이라는 탄성을 자아내고 있다. 과연 그는 어떤 상황에 놓여 있으며 한국 코미디계는 이거장의 마지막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 한국 코미디의 살아있는 전설. 개그의 대부 전유성이 병상에 누워 위독한 상황이다. 이 한 문장은 지금 대한민국 방송가와 팬들의 가슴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다. 지난 수십 년간 웃음으로 국민을 위로했던 그는 지금 산소 마스크에 의존한 채 힘겹게 호흡을 이어가고 있다. 1969년 방송 작가로 출발해 한국 코미디의 뼈대를 세운 그 이름, 전유성. 이제 그의 마지막 무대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대중은 충격과 슬픔에 빠졌다. 그의 건강 이상설은 사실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다. 이미 지난 8월 부산 코미디 페스티벌 불참 소식이 전해졌을 때부터 팬들 사이에서는 불길한 기운이 감돌았다. 공식적으로는 건강상의 이유라는 짤막한 이유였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그의 폐렴 악화와 코로나19 후유증을 걱정스레 언급했다. 실제로 그는 최근 2년 동안 폐기능 저하로 산소호흡기에 의존해야 하는 상황이 잦았고 지난 6월에도 입원 치료를 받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유성은 늘 농담으로 본인의 상태를 희석시켰다. 올해는 병원에서 급성 폐렴, 부정맥, 코로나까지 3개 진단을 받았다. 이 정도면 연말에 우수 환자상 타야 하는 거 아니냐라며 웃음을 터뜨렸던 그의 말은 듣는 이들로 하여금 눈물과 웃음을 동시에 자아내게 했다. 병상에서의 마지막 농담. 24일 한국방송코미디언협회 김학 회장이 직접 전주종합병원을 찾아 병문안을 다녀왔다. 상황이 위독한 건 사실입니다. 김 회장이 전한 소식은 안타까움을 더했다. 그러나 선배님은 여전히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계세요. 후배들에게조차 농담을 던지며 오히려 우리를 위로하시더군요. 실제로 병실을 찾은 후배들은 입을 모아 마지막 순간까지 유머를 잃지 않는 모습이 전유성 선배답다라고 말했다. 산소 마스크를 낀 채로도 애드리브를 날리는 그를 보며 후배들은 눈물이 터지면서도 억지 웃음을 지어야 했다. 한 후배 개그맨은 익명으로 병원 측에서 사실상 가족에게 대비하라는 이야기를 전했다.
이번 주가 고비라는 말도 들었다. 하지만 선배님은 여전히 정신이 또렷했고 따님에게 남길 말을 정리하고 계셨다고 전했다. 마지막 부탁, 희극 인장 가장 뭉클한 대목은 그의 유언이었다. 전유성은 이미 오래전부터 내 장례식은 코미디언장으로 치러달라고 말해왔다. 직접 저에게 희극 인장으로 부탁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학 회장 역시 이를 확인했다. 마지막까지 웃음을 남기고 가고 싶다는 그 의지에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그의 부탁은 단순한 장례 절차가 아니다. 한국 코미디의 역사를 장식한 본인의 삶을 마지막 무대로 만들겠다는 선언이기도 하다. 눈물보다는 웃음으로, 비통함보다는 유쾌함으로 자신을 기억해달라는 그의 바람은 여전히 개그의 대부다운 선택이다. 전문가 분석 웃음으로 죽음을 맞는 희극인의 마지막 메시지. 연예문화평론가 장현우 씨는 이렇게 평가했다. 전유성은 한국 코미디의 제도적 틀을 만든 인물입니다. 그가 남긴 마지막 농담 하나하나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죽음을 마주한 인간이 던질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위트죠. 이는 후배들에게 희극은 끝까지 희극이어야 한다는 메시지를 남기려는 의식적 행동으로 보입니다. 의학 전문가들 역시 그의 상태에 대해 조심스러운 분석을 내놨다. 연세대 의대 호흡기내과 정유진 교수는 2년 이상 산소호흡기에 의존했다면 폐섬유화 가능성이 크다. 거기에 고령, 코로나19 후유증이 겹치면 회복 가능성은 극히 낮다고 진단했다. 결국 그의 병세는 단순한 일시적 악화가 아니라 되돌릴 수 없는 단계에 접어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의 눈물과 기도. 팬들의 반응은 뜨겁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전유성 선생님이 없었다면 오늘날의 개그 콘서트도 지금의 코미디언들도 없었을 것이라는 글이 올라와 수천 개의 공감을 얻었다. 또 다른 팬은 마지막까지 웃음을 지키는 모습이 너무 위대하다. 부디 기적이 일어나길 바란다며 눈물 이모티콘을 남겼다. 특히 영웅시대 같은 대형 팬덤 못지않게 코미디 팬들도 집결해 SNS에서 해시태그 운동을 벌이고 있다. 전유성 끝까지 웃음을, 개그의 대부 건강기원 같은 문구는 트위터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기도 했다. 후배들의 영상편지. 한국방송코미디언협회는 긴급 공지를 내고 바쁜 스케줄로 직접 찾아뵙기 어려운 분들은 영상편지를 보내달라고 요청했다. 후배 개그맨들은 선배님, 끝까지 웃음을 잃지 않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이 만든 무대 위에서 오늘도 우리는 웃음을 전하고 있습니다라는 메시지를 녹화해 전달했다. 이 영상들은 병상에서 직접 전유성에게 상영되고 있으며 그는 이를 보며 눈시울을 붉히거나 짧은 농담으로 화답한다고 한다. 웃음은 곧 나의 생명. 사실 전유성은 늘 죽음을 농담의 소재로 삼았다.
최근 지석진, 김수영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출연했을 때도 그는 16kg이 빠진 앙상한 몸으로 살 빠졌다고 내가 죽은 줄 알더라. 조의금도 미리 받으면 안 되냐라며 농담을 던졌다. 누군가에게는 불편할 수 있는 농담이지만 전유성에게는 웃음을 생명처럼 여긴 철학이 담겨 있었다. 그는 병마 앞에서도 절망을 유머로 전환하며 후배와 팬들에게 마지막까지 웃음을 선물하고 있다. 기자의 개인적 소회. 이번 취재를 하며 가장 크게 느낀 건 진짜 희극인은 죽음조차 무대 위의 한 장면으로 만든다는 사실이었다. 전유성은 병상에서도 농담을 멈추지 않았고 그 농담은 단순한 웃음이 아니라 마지막 메시지였다. 우리는 그의 입을 통해 웃음의 가치를 다시 배운다. 팬들의 기대와 기도. 팬들은 여전히 희망을 놓지 않는다. 기적은 언제나 불가능할 때 일어난다. 마지막 무대라고 해도 끝까지 웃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댓글이 이어지고 있다. 모두가 그의 건강을 기원하며 만약 불가능하다면 마지막 순간만큼은 편안하시길 바라고 있다. 그는 한국 코미디의 역사이자 웃음 그 자체다. 전유성. 비록 육신은 점점 약해지고 있지만 그의 유머는 여전히 살아있다. 울지 마라. 그리고 아마도 그는 이렇게 말할 것이다. 나는 웃기 위해 태어났고 웃기다 가는 거다. 전유성의 병상은 단순한 개인의 투병 현장이 아니다. 그것은 한국 코미디의 역사이자 한 시대의 끝을 의미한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농담으로 죽음을 맞이하며 후배와 팬들에게 웃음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비록 육신은 약해지고 있지만 그의 유머와 정신은 세대를 넘어 영원히 살아남을 것이다. 지금 대한민국은 한 마음으로 그의 건강과 기적 같은 회복을 기도한다. 그리고 팬들의 바람처럼 설령 마지막 무대가 다가오더라도 그는 여전히 웃음의 대부로 기억될 것이다. 한국 코미디를 만든 거장 전유성, 그의 마지막 메시지와 위대한 여정을 끝까지 함께 지켜보자.